안녕하세요, 파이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자고 일어나니까 엄청나게 폭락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이 일이 왜 이렇게 터졌지? 지금 말 올려서 올라가야 될 시점인데 파이코인이 너무 폭락하고 있어서 완전 되돌림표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니까 결론은 지금 떨어진 이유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왜 떨어지는 이유 자체를 지금 알려주시는 분도 없고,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에 대해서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파이코인 떨어진 이유를 제가 이제 서치해서 알려드린 내용은 제 내용, 제 생각이니까 제 생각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떨어진 이유를 잘 제가 보니까요, 오 분에 웹에서 이렇게 발표해서 올린 거 있지 않습니까? 오 분에 이제 지금 웹이 화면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알아보니까요, 갑자기 폭락한 게 웹 화면이 바뀐 이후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이 화면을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좀 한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에서 지나면 지날수록 웹 화면이 바뀐 이후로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그럼 이 지금 바뀐 웹 내용이 이거 뭐냐? 우리, 우리 파이코인 이제 채굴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마다 채굴하기 위해서 이 화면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화면이 들어가. 무슨 뭐, 뭐 전구 담아 하나 있고, 백열등 다 담아 하나 있고, 뭐 파이코인 뭐 마크 하나 딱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고 나서부터 떨어졌다는데, 뭐였냐면 오월 십사일 날에 이렇게 원래 이 화면 전에는 뭐 이렇게 컬러풀하게 굉장히 좀 발전된 모습의 무슨 삼 차원의 웹 화면에서 오월 십사일 날 생태계 발표가 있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컨퍼런스 아닙니다. 컨퍼런스는 아직 시간 남았고요. 그거 말고 웹 내에서 오월 십사일 날 생태계 발표했겠다고 했었어요. 근데 그 내용이 너무나 실망이다. 이런 내용이 뭐, 그 세계적으로 뭐 트위터나 기타 등등 제가 유튜브나 다 서치한 결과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너무 실망이 나는 게 정말 많습니다. 지금 뭐 폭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파이코인 너무 실망이다, 실망이다, 실망이다 하는 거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속았다, 파이코인 속았다, 뭐 이런 이야기 있길래, 그러면 도대체 이 내용이 뭐냐니까, 이게 이제 어, 좀 한참 일 점 육 달러까지 올라갔죠. 일 점 육 달러 올라가고, 이제 생태계 발표도 있고 컨퍼런스 발표도 남은 상태였는데, 생태계 발표 딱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생태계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일을 한대요. 이 발표 내용은, 원래 발표 내용은 이제 생태계 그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생태계 하시는 분들을 파이코인 재단에서 일억 달러 규모의 재단 그 규모를 마련해가지고 파이코인 재단에서 일억 달러의 자금을 마련해가지고 생태계 하시는 분들한테 지원하겠다는 발표였습니다. 원래는 그 발표인데 이걸 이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생태계가 시작된다고. 그동안 생태계가 없었냐? 이제 생태계가 시작한다고 발표로 이해를 한대요. 사람들이 그런 오해 때문에 지금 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나도 그 생각인가? 아니 아니 그럼 이 내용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잖아요. 내용 자체는 파이코인 재단에서 일억 달러의 자금을 마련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생태계를 하려시는 분들, 그 다음 벤처 사업, 일반 얘들은 이제 벤처라고 그러죠. 벤처라, 이게 이제 벤처가 뭐냐면 생태계를 하시려면 이제 우리 파이코인 재단에서 그 재정 상태, 회사 내부 사항 그런 것도 다 조사해서 발전 가능성이 있고 우리 파이코인 생태계에 도움될 만한 기업이라 생각되면은 거기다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일억 달러 규모를. 그거를 발표한 거기 때문에 이제 니콜라스 입장에 봤을 때 이게 엄청나게 좋다고 생각해서 발표한 건데, 막상 이 앱 내에서 이해되기는 이제 파이코인이 생태계를 이제 시작한다. 이제 생태계를 만들어 간다. 아니 그동안 육 년 동안 생태계가 하나도 없었냐. 요렇게 이해를 한대요. 그래서 요 이해가 이게 좀 잘못된 걸로 해서 절망 실망스럽다. 파이코인 이제 생태계를 만든단다. 이제 생태계를 확장한단다. 그러니까 일억 달러 규모의 그거 그 일억 달러 규모의 그 자금을 그 마련해서 나눠주겠다는 것을 이제 생태계 그거를 이제 백 개를 만들겠다. 생태계 매장을 백 개를 만들겠다. 이렇게 또 잘못 번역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 같이 백자가 있다고 해서 이거 백 개의 그 생태계 앱을 만들겠다. 백 개의 생태계 그 매장을 만들겠다. 요렇게 또 번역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번역을 바보처럼 하는 거죠. 번역에서는 일억 달러 규모의, 일억 달러 규모의 파이코인 재단을 따로 만든 파이코인 재단에서 일억 달러 규모의 그 자금을 마련해서 생태계를 하시려는 벤처 사업들한테 선정해서 그, 거기를 골라 골라서, 어, 전달해 주겠다는 거죠. 돈 일억 달러 규모를 이제 나눠줘서 생태계 하는데 발전되게, 어, 도와주겠다는 건데, 엄청 좋은 발표인데 이 발표를 전부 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요 발표가 지금 이제, 이제 파이코인은 이제 생태계가 이제 시작된다는 발표. 이게 쉽게 말해서 이, 이, 이제 그 우리 웹 이십사 시간마다 이, 이 화면 자체가 바뀌는 이후부터 이제 파이코인 생태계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일을 한대요. 지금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이.
그래서 이 오해가, 이 오해가 풀려야지만이 값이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일명 가짜뉴스로 봐야 되거든요. 일명 가짜뉴스라는 게 확정되면은 이제 떨어졌던 것을 빨리 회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항상 가짜뉴스 같은 경우는 떨어졌다가 빨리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가짜뉴스 이게, 가짜뉴스 이게 좀 빨리 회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 아직까지도 이게 이제 이 생태계, 그러니까 오 분에 화면 바뀐 게, 아이고, 이제 파이코인 육 년 동안 생태계를 있다고 한 게 아니었나? 이제 생태계를 하겠다고 발표를 해버리네. 야, 그동안 우리는 바보였나? 우리 생태계 매장은 바보였나? 이렇게 인식이 돼버린 거예요. 그게 아닌데. 앞으로 생태계 매장하고 생태계 매장들한테 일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겠다는 건데. 와, 오히려 더 좋은 소식이었는데, 어, 번역 갖고 해석하는 우리들은 이걸 잘못 이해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좀 해결되고 나면은, 이게 해결되고 나면은, 가짜뉴스가 해결되고 나면은 많이 회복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많이 떨어져서 좀 걱정하고 계실 텐데, 어, 이 내용이 좀 가장 큽니다. 제가 서치한 결과 이 내용이 가장 큽니다. 지금 이제 떨어진 이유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누군 유튜브님들 중에서도 이거 떨어진 이유를 파악하셔서 올리셔야 주셔야 되는데, 정확하게 뭐 이쪽 내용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서치해본 결과에 의하면 이 내용을 잘못 오해해서 가짜뉴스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이 내용은 오히려 좋은 소식이다. 좋은 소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등돼서 다시 올라갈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 오늘 이럴 때 또 기회일 수 있다고 봅니다. 나중에 오히려 이럴 때 또 기회를 잡는 모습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